안녕하세요. 여긴 남해항입니다. 남해항. 이 속초 쪽으로 가다가요. 보이는 작은 그 저기 그
형님 막 엄청 잡았어요. 고기, 고기.
아, 예. 그래요?
빨리 와봐요.
아, 예, 예.
고기를 가득 잡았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 이렇게 뭘 잡고 있네, 여기서.
아, 이거 뭐예요?
아, 아, 멸치 잡고 있네, 멸치. 야, 이야, 멸치 엄청 많네.
빨리 멸치 잡아요, 빨리 가서.
우리도 잡아야지, 그럼.
빨리 그거 있어요, 우리도 망.
망 갖고 와, 빨리요.
오, 망이 저, 저 망이 없어요, 근데.
예?
저 망 안 가지고 왔어요.
아, 망 갖고 오세요. 잡으면 돼. 아, 비닐로 하나 갖고 와, 비닐로. 이야. 야, 장난이 아니네. 장난이 아니네. 아, 멸치들이 막 자살하고 있네, 자살. 이야. 야, 난리 났습니다, 난리. 이야, 이 멸치들이요. 난리 났습니다, 난리. 이 멸치 올라오는 거.
잡아요, 빨리 가서.
야, 야.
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나 못 잡아. <laughs> 싫어. 나한테 잡으래.
알았어, 알았어.
맨발 벗고 가야지, 맨발 벗고. 아, 맨발 벗고.
어? 이거 들고 있으세요. 이거 들고 있어요.
이거 빨리 잡아, 얘, 얘, 얘네들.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잡을게. 걱정하지 마.
어, 얘네가 어떻게 이렇게 다 왔지? 얘네가 왜 왔어, 근데?
알았어, 알았어, 봐.
그거 못 잡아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그거 못 잡아요, 한 마리도?
아예 잡지, 우리는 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못 잡아.
어, 잡아준다, 아저씨가.
어, 고맙습니다.
여기도 왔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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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벌리고 있어봐, 벌리고. 두 손으로 잡아야지.
네.
벌리고 있으라고, 이거요. 어.
저기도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치킨스쿱 하는 학생들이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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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우리도 이거 많어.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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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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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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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이거.
예, 예, 예.
이거 꺼요?
왜? 아니, 더해요, 더해.
더?
더해, 더.
여기 어디예요?
남해항에, 남해.
남해, 아, 남해항에 멸치떼가 출몰했습니다. 멸치떼가 출몰해가지고 지금 모든 사람이 멸치를 잡고 있는데 한 가닥씩 지금 저 보세요. 한 가닥씩 잡았습니다. 어? 한 소쿠리씩. 여기 있잖아, 여기요, 이거.
한테 해!
근데 물 담아야 되는데 물. 물 담아요, 빨리 물. 물 담아요. 죽어요, 죽어, 빨리 물 담아요.
응.
물 담아요, 물.
근데 그 물 안 담아도 돼.
죽을 건데 금방?
자, 자, 자,
물을 담아야지.
자. 어, 어.
오. 냄비에다 끓여 먹자 우리 이거. 오늘 회칼도 있어 우리.
개 많아요.
이거 회 떠가지고 먹을까? 예.
이게 없네.
뭐 그렇게 못 잡아요. <laughs> 저 오늘 나들은 한 박스씩 잡았는데 왜 이렇게 못 잡아?
아니, 없어, 이제 없어.
빨리 또 잡아봐요. 저기 있잖아요. 몇 마리밖에 못 잡으면 어떡해. 빨리 또 잡아요. 저기 있잖아요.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왔다 갔어. 와, 남해항에 멸치떼가 출몰했습니다. 응? 응? 와, 요 사장님 엄청 많이 잡았다. 남해항에 멸치떼가 출몰했어요.
<laughs>
<laughs> 이거 저, 사진 찍어가지고. 와, 이쪽에 엄청 많아요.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이거 얘도 잡고. 뭐 이렇게 못 잡아요. 남들은 한 소쿠리 잡았는데 한 몇 마리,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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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저, 저.
와, 사장님 멸치 대박.
제발.
<laughs> 아니, 킹콩이 왜 이렇게 못 잡냐고요. <laughs> 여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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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세 마리나 있어요.
저기는 다 저기 죽은 거예요.
아, 그 잡아요. 여기 안에 가득 있잖아요. 이것도 못 잡아요?
그걸 뭐, 뭐가 있어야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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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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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빨리 자. 잡아요. 아, 우리 그거 뭘 안 가져와가지고 쪽대. 그거 있으면 잡을 건데. 응? 근데 내가 잡을까요? 응? 어떻게 잡아? 바구니 가져올까?
예?
바구니. 저거 빨리 잡아요, 저거. 이제 그만 이거 꺼요, 이제.
예.
와, 이거 멸치 세상에. 이거 멸치 어떻게 왔을까?
그 갖다.